금방 사십 대까지 다 맞고 있죠, 지금. 그렇죠?
응, 지금 그 되게 모더나요, 모더나.
되게 빠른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정상적으로 되면 아마 여름쯤 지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영국이나 이스라엘처럼 조금 되지 않을까. 근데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가을에 마스크 벗을 수 있으려나?
<laughs> 좀 여행도 좀 가고 그래야죠. 그죠? 너무 답답해가지고. 예. 자, 예. 오늘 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내용, 재밌는 내용 많이 해요. 중요한 내용 많이 하니까 같이 보시고요. 자, 먼저 기사 좀 몇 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걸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뉴스 기사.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reading에서 신문 기사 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파트 사 문제 같은 경우는 신문 기사가 나오기 때문에 평소에 많이 좀 읽어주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가능하면 한 삼십 분 정도 신문을 꼭 하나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그 정말 좋아요, 공부할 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두 개의 신문이 있습니다. The Province. The Province라는 신문이 있고요. The Vancouver Sun이라는 신문이 있어요. 그 밴쿠버 선과 The Province 두 개가 일간지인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게 비씨 뉴스가 다른 뉴스가 두 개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뉴스, 뉴스가 되게 많죠, 그죠? 한국은 뭐 조선, 동아, 뭐 한겨레 뭐 한 삼십 개 되는데 여기는 두 개밖에 없어요, 신문이. 이, 이 비씨. 그래서 이 Province와 밴쿠버 선 꼭 같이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좀 읽어보시고요. 읽으시다가 만약에 이해 안 돼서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정말이에요. 저 왜냐하면 이메일 신문 읽으셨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뭐 보고서 뭐 답변 드리면 되니까. 자, 첫 번째 local 뉴스 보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어요? COVID nineteen. 자, 더블유에이치오는 아시죠? 국제보건기구. 요새 말 많은 보건기구가 declares mutant virus now in B C a variant of concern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Declare는 뭐죠? 두 가지 뜻이 있죠. 선언하다, 또 하나는 신고하다는 뜻이 있죠. 그래서 관세 세관 들어올 때 물건 관세 신고하는 것도 declare입니다. 그래서 do you have anything to declare 하면은 뭐 신고할 물건이 있습니까? 그 뜻이 되고 하나는 선언하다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 선언하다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국제보건기구가 선언했는데 약간 문제가 까다로워요. 자, 이런 mutant라는 단어는 뭐였었어요? 변종. 변종이었죠. 돌연변이. 그래서 엑스맨 영화 좋아하신 분들 거의 mutant들 많이 나옵니다. 그죠? 그 mutant들과 인간과 싸움 맨날 하고 있잖아요, 영화에서. 그러니까 돌연변이 바이러스입니다. 변종 바이러스인데 now in 비씨까지가 꾸며주는 거예요. 지금 비씨주에 있는, 그러니까 비씨주에 있는 그 돌연변이 바이러스가 a variant, 이 variant란 말도 이것도 변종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mutant는 정확히 말하면 돌연변이라는 뜻이고요. variant는 변종이라는 뜻입니다. 저 이 단어 아시잖아요. vary라는 단어, 그죠? various가 뜻이 뭐죠? 다양한. 다양한. 그래서 variant 하면 같은 어근이에요. 변종이에요. 그러니까 concern은 우려란 뜻이니까 그 뜻이 결국은 이제 국제보건기구가 선언하기를 비씨주에 현재 있는 변종 바이러스가 되게 우려가 되는 변종이다라고 지금 얘들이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방주사 맞으면 다 잘 될 것 같은데 변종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이 문제예요. 이제 변종. 그래서 한 가지 궁금한 게 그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뭐 이제 내일 주사를 맞지만은 이거 과연 주사를 맞으면 과연 이게 안 걸릴지 그게 궁금해요. 제일, 제일, 제일 첫 번째 궁금한 그겁니다. 그죠? 맞으면 뭐 구십 몇 프로 예방하고 있다 그러는데 정말 그런지. 또 하나가 궁금한 게 뭐냐면 해마다 맞아야 되는 건지. 그렇죠.
해마다 맞아야 예, 그리고 안 걸리는 게 아니라 약하게 지나가는 지나가는 거.
해마다 맞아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죠. 그죠? 약하게 걸리는 거. 그러니까 그죠?
예.
그럼 이 변종 생기면 또 다른 게 또 만들고 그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variant란 말, mutant란 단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 사회 뉴스네, 그죠? 자, loaded gun seized from man and woman at traffic stop in Surrey. 자, 일단 load란 단어 몇 번 말씀드렸었어요. load가 뭐였었습니까? 짐, 짐, 그죠? 짐을 싣다는 뜻이라고 했었죠? 짐이나 짐을 싣다가 load예요. 그래서 loading zone. 이게 짐 싣는 구간입니다. 주차장 같은 데서 load. 그래서 unload는 그럼 뭐가 되겠어요? 짐을 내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load는 짐을 싣다, unload는 짐을 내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unloading zone 하면은 똑같이 짐 내리는 어떤 구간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좀 큰 주차장은 짐 싣는데 내리는 따로 있죠, 그죠? 대부분 같이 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loading zone. 그래서 workload라는 말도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셀피에 나왔던 단어였었습니다. workload가 뜻이 뭐였었어요? 업무량, 업무량입니다. 일의 짐이에요. 그래서 workload, 그래서 load란 말이 이렇게 짐이나 짐을 싣다는 뜻이 있고, load란 말에 workload는 업무량. 그게 또 어떤 뜻이냐면요, 이게 load가 장전하다는 뜻이 있어요. 장전하다. 그러니까 총에다 총알을 실는 거예요. 똑같죠, 그죠? 일종의 총을 실는 거니까. 그래서 load라는 단어가 장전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load는 장전하다고. 그래서 reloaded라는 단어는 그럼 뭐가 될까요? reload 하면은요, 이것은 재장전하다가 돼요. re는 다시니까. 그래서 reload 하면 재장전하다 뜻입니다. 그래서 reloaded라고 그 혹시 매트릭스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매트릭스라는 영화 혹시 아십니까? 매트릭스 영화가 총 삼 부작으로 나왔죠? 그 이 편 제목이 The Reloaded예요. 그 매트릭스 재장전이에요. <laughs> 저 삼 편 제목 Revolution인가 그럽니다. 아마 혁명인가 그렇고 이번 사 편 만든다 그러죠. 사 편 만드는데 그 키아누 리브스가 늙어가지고 좀 이상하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아직 개봉 안 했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사 편을 갖다가. 어쨌든 그래서 load라는 단어가 장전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실까요? 그 loaded gun 하면 뜻이 뭐가 되겠어요? 장전된 총이 되겠죠. 그죠? 짐을 실은 총이니까. 그러니까 장전된 총이 seize라는 단어는 무지 중요한 동사죠. 잡다, 포착, 포획하다. 그러니까 장전된 총이 적발됐다는 뜻이에요. 잡혔다는 얘기입니다. From 누구로부터? 남자와 여자로부터, 그죠? 아주 범죄 그 커플인가 봐요, 그죠? 남자 여자로부터 장전된 총이 압수됐다는 뜻이에요. 잡혔다는 뜻인데 어디에서? Traffic stop이니까 어떤 교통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서리의 한 교통 신호, 그 정지 신호에서 그 어떤 그, 그 멈추는 곳에서 장전된 총이 이제 압수됐다는 것이죠. 아마 이런 경우는 보통 경찰이 여기서 일반 차 안 잡습니다. 아마 평소에 그 문제가 있던 차량일 거예요. 아마 그 차량 등록번호가 좀 등록돼 있다든가 아마 그런 차량일 겁니다. 일반 차는 안 잡습니다. 이렇게 경찰이. 그래서 그 얘기였어요. 저는 loaded gun이라는 표현 알아주시면 좋죠. 이것도 중요한 단어예요. 어떤 셀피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자, 하나 또 오늘 뉴스. 예, 요거는 예, 이거 한번 설명드렸던 건데. 자, Premier Labor Minister to introduce paid sick leave legislation. 조금 어렵습니다. 자, premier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한 단어였었죠. 캐나다 사시는 분은 반드시 아실 단어였었습니다. Premier가 뜻이 뭐였었어요? 주수상. 주수상을 가리킵니다. 그죠? 주수상을 가리키는 바로 premier예요. 그래서 premier 말고 또 뭐가 있다 그랬었죠? Premier 말고 premier보다 더 높은 사람이 누구였었어요? Prime Minister. 이 사람이 총리입니다. 총리. 그죠? Prime Minister 총리가 지금 저스틴 트뤼도가 바로 Prime Minister죠. 이 사람은 어디에 최고 대빵이에요? Federal government 대빵입니다. 그죠? Federal government. 연방 정부를 갖다 federal government라 그래요. 꼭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캐나다 사신 분이면 반드시 아셔야 할 단어예요. 그래서 연방 정부의 최고 수장이 Prime Minister예요. 총리죠. 그러니까 총리는 몇 명 있어요, 캐나다요? 한 명이죠, 한 명. 그리고 그럼 premier는 누구라 그랬었어요? 주수상입니다. 주상이니까 이 사람은 누구의 최고 대빵일까요? Provincial government죠. 그러니까 주정부의, 그죠? 주정부의 최고 대빵이 바로 premier입니다. 그러니까 premier는 캐나다에 몇 명 있겠어요? 열 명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비씨주 최고 수상이 있고 알버타가 있고 그 다음에 사스카추완 뭐 그다음에 마니토바 이렇게 쭉 한 명씩 다 premier가 다 있는 거죠. 그죠? 그런 사람들가 주수상이라 그래요. Premier. 하나가 또 뭐였었어요? Mayor가 있었죠. 그죠? 중요하죠? Mayor는 시장. 시장. 이 사람은 어디 어디 저 어디 그 정부의 최고 대빵이에요? 시죠, 시. 자, 시를 영어로 뭐라 그런다 했었어요? Municipal. Municipal government입니다. 아, muni. 혹은 물론 뭐 city government란 말 써도 괜찮아요. City government. 이게 바로 어떤 그 시청. 시청이 쪽 이게 캐나다 이렇게 쓰리 레벨로 된다 그랬었죠. 이건 꼭 아셔야 됩니다. 이것은 맨날 저 reading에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쓰리 level government 구성된다는 거. 참고로 미국 같은 경우 어때요? 미국도 federal government 똑같습니다. 미국 똑같은데 미국은 federal government 대빵이 누구예요? President죠. 대통령이죠. 미국은 그렇잖아요. 미국은 총리가 아니라 조 바이든. 그죠? 대빵, 대빵이고 미국의 주는 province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미국의 주는 뭐라 그래요? State라고 그러잖아요. United States. State가 그 주가 되고 주지사가 영어로 보죠. 주지사. Governor라 그래요. Governor. 아시겠죠? 미국의 주지사는 province란 말 쓰지 않고 governor가 미국의 주지사입니다. 그러니까 governor가 미국에 몇 명이 있겠어요? 오십 명이 있겠죠. 미국 주가 하와이하고 알래스카 합쳐가지고 오십 개, 그러니까 주지사는 좀 오십 명이 있죠. Governor 하면은. 그리고 이건 똑같아요. 미국 똑같이 mayor하고 municipal 같은 거 같은 말 써줍니다. 그런 것들. 자, 그럼 볼까요?
그러니까 premier니까 수상을 가리키죠. 그다음에 Labor Minister는 그럼 뭘 가리키겠습니까? 노동부 장관입니다. Labor가 노동이니까 그러니까 수상과 노동부 장관이 to introduce, into 도입할 예정이래요. introduce란 말이 소개하던 뜻도 있지만은요, 도입하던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입할 예정인데 뭐냐면은 paid sick leave legislation. 자, legislation이란 말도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법, 그 뜻이죠. 법. 입법. 입법. 그게 바로 legislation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럼 sick leave는 뭐가 되겠어요? 병가를 가리킵니다. 병가 휴가 아시겠죠? 그래서 leave란 단어가 이게 떠나다는 뜻도 있지만 휴가로 참 많이 쓰여요. 휴가로 참 많이 쓰다가 leave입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출산휴가 기억나세요? 영어로 뭐였었죠? Maternity leave였었죠. Maternity leave가 바로 출산휴가였었습니다. 중요한 단어입니다. Maternity leave. 그래서 leave는 출산휴가 할 때 뭐, 뭐 저런 단어 안 써요. 뭐, 뭐, 그, 뭐, 뭐, 뭐죠, 그거? 뭐, vacation 그런 말 잘 안 써요. Maternity leave란 말 써죠. 그래서 그냥 내 아내는 지금 출산휴가 중이다. 어떻게 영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My wife is on 하면 돼요. On. 그래서 뭐뭐 도중일 때 항상 on을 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on maternity leave 하면은 출산휴가 중이다 그 뜻이에요. 이것처럼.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paternity leave는 뭐예요? 이거는 출산휴가 출산휴가 아빠가 받는 출산휴가입니다. 그러니까 maternity leave는 엄마가 받는 출산휴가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한국도 좀 많이 그렇더라고요. 아빠도 휴가를 주죠, 그죠, 같이. 그게 바로 이 paternity leave예요. 그러니까 maternity leave, paternity 두 개 다 아셔야 됩니다. 다 아빠가 받는, 엄마가 받는 출산휴가. 그러니까 leave라는 단어 이렇게 휴가라는 뜻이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그러면 sick leave는 뭐가 된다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병가예요. 아파서 쉬는 게 sick leave입니다. 아시겠죠? Sick leave. 그러니까 그녀는 지금 병가 중이다. 똑같이 on 써주면 되겠죠? She is on sick leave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 병가 중이다. 그러면 paid sick leave는 paid가 되겠어요? 뭐가 되겠습니까? 유급이죠. 유급. Unpaid 하면 무급이잖아요. 그죠? Unpaid 뭐 vacation 하면 무급 휴가가 되는데 paid니까 유급. 유급 병가에 관계된 법안을 새로 도입할 예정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비씨주가 수상과 이 수상, 수상입니다. 존 호간이라는 수상이고요. 노동부 장관이 이제 앞으로 그 아픈 경우에 아파서 병가를 내는 경우에도 월급을 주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어떤 법안을 갖다가 지금 도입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 복지는 되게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돈이 어디서 나오냐가 문제죠. <laughs> 그런 돈이. 그래서 아, 앞으로 이제 비씨주도 자꾸 이제 갈수록 약간 사회주의화 돼 갑니다. 지금 보면은 자꾸 이게 좀 분배 쪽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이게 약간 유럽처럼, 그죠? 결국은 세금을 많이 내고서 좀 공- 균등하게 돌려주는 그런 정책을 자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것저것 돈 많이 주잖아요. 그죠? 결국 그런 어떤 하나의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그런 표현이에요. 기억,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중요한 것만 설명드립니다. 자, 요거는 이거는 뭐 별거 아닙니다. 그죠? 자, 이건 넘어갈게요. 비씨주가 어떤 사스카추완의 백신에 근거한 어떤 reopening, 다시 여는 그 플랜을 따라가지 않을 거다 그 뜻이니까 사스카추완과는 다르게 할 거다 그 뜻인데 이거는 뭐 중요하지 않고요. 또 하나만 좀 이거는 제가 이건 좀 문장이 긴데 자, 이건 제가 왜 설명드리는 거냐면 어려운 단어가 나왔을 때 해석하는 어떤 그런 요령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이 문장 볼게요. 자, 여기 여기 비씨 Doctors부터가 문장이에요. 자, 비씨 doctors could face penalty for veering from COVID nineteen health guidelines가 이 문장 갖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단어가 딱 눈에 보이시죠? 자, 비씨 doctors could face penalty for veering from COVID health guidelines. 어려운 단어 하나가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어떤 단어가 보이세요? Veer란 단어가 딱 벌써 우리 눈에 친숙하지 않은 단어잖아요. 그죠? 나머지는 그래도 좀 친숙합니다. 자, 왜냐하면 BC 의사들이 자, face penalty니까 여기서 face라는 단어는 직면하다는 뜻이에요. 동사 쓸 때는 얼굴이 아닙니다. 페널티에 직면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벌칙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BC 의사들이. 왜 그렇습니까? For 이것 때문에 veer from 했기 때문에 그 뜻이에요. 그죠? 뭐로부터? COVID nineteen health guideline이니까 뭐 보건 지침쯤 되겠죠. 그죠? 가이드라인이니까. 그 COVID nineteen의 건강 지침을 veer했기 때문에 페널티에 직면할 거다. 그럼 veer란 단어 이제 감이 오세요. 어떤 뜻이 되겠어요? 대충 짐작하시기에 어기다. 따르지 않다 그 뜻이 되겠죠. 그죠? 그 뜻이에요. 이렇게 해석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 나온다고 멘붕에 빠지지 마시고요. 대부분 문맥을 보시면 해결할 수 있는 단어가 되게 많습니다. 당연히 내용상 지키지 않다, 피하다 그 뜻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해석하시라는. 그래서 셀핍도 특히 파트 쓰리와 포에서는 어려운 단어 일부러 많이 집어넣어야 애들이요. 왜, 왜 집어넣냐면은 이런 능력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 정말 제가 이제 볼 때에도 SAT 이상 수준에 나오는 그 특이한 어려운 단어를 탁 집어넣는 경우가 많아요, 애들이요. 근데 그런 단어는 대부분 다 문맥만 알면 몰라도 되는 단어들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모른다고 하나도 저기 멘붕에 빠질 필요가 없는 단어. 이것처럼 문맥만 아시면 다 추측할 수 있는 단어들이에요. 그런 걸 일부러 딱딱 집어넣어줘요, 애들이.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능력을 다 파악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 나오면 멘붕 빠지지 마시고 이렇게 해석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reading 오늘 백이십팔 쪽 할 차례네요. 그렇죠? 백이십팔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공부했던 거 우리 파트 포 기억나시죠? 회사가 그 layoff 한 거, 그죠? 큰 회사가 직원들 layoff 해가지고 막 그냥 보너스 무슨 어떻게 뭐 퇴직금 주고 막 그런 거 기억나시죠? 그런 것들. 자, 우리 기억나십니까? 퇴, 퇴직금 영어로 뭐 했었어요? Severance 기억나세요? Severance package 이런 표현들. 자, 이제 그 중요한 표현들 설명드렸었고 오늘은 그럼 백이십팔 쪽 다시 파트 오늘 일과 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트 일은 참 잘 만든 문제예요.
그게 요즘에 그 셀핍에 나오는 파트 원 문제랑 가장 비슷한 형식으로 만든 잘 만든 문제입니다. 물론 이게 다 패러그래프에서 제공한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어차피. 그렇지만 특히 아주 형식과 잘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파트 원, 투, 원, 투는 항상 같이 봅니다. 쉽기 때문에 원, 투 같이 보고 삼, 사는 한 번씩 봐요. 그러니까 reading이 총 네 개 파트니까 세 번에 걸쳐서 reading 한 세트가 끝나는 거죠. 그죠? 원, 투 한 번에 끝내고 이렇게 그 계속 반복해서 공부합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이제 reading 어느 정도 많은 여러분이 그, 그 형식을 갖다 익숙해질 수가 있어요. 또 많이 나오는 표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파트 원 나오면은 파트 원과 투는 무조건 이메일 문제니까 제일 먼저 뭘 확인하시라고요? 수신자와 발신자 이름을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즉 계속 강조드려요. 시험 보실 때 무조건 수신자와 발신자 이름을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파트 원 보시면은 자, Dear Peter, 피터가 수신자네, 그죠? 그리고 보낸 사람이 누구냐면은 맨 밑에 오른쪽에 수지라고 돼 있죠. 수지, 수지가 피터에게 보낸 건데 수지 옆에 family 이름이 없죠. 둘이 어떤 사이라고요? 친한 사이입니다. 아시겠죠? 수지, 뭐 마크 이런 게 붙어 있으면은 공적인 편지. 그러나 그게 없이 first name만 딱 나와 있으면 이것은 그냥 사적인 편지예요. 사적인 편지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적인 편지 딱 보낸 거예요. 그리고 파트 원에서 항상 중요한 게 뭐였었냐면은 중요한 게 뭐였냐면은 두 사람 사이 항상 이메일 문제는요, 관계 물어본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두 사람 사이 어떤 관계인가. 그거 되게 자주 나와요. 특히 파트 투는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원도 나올 때가 있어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고유명사들 아시겠죠? 도시 이름 혹은 사람 이름이 이게 본문에 등장하면은 어떻게든 응용해서 시험 문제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도시 이름 같은 게 나오면은 반드시 그 도시 이름 시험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읽으시면서 이게 파트 원은 십일 분 동안에 푸셔야 돼요. 열한 문제를. 그러니까 두 번 읽을 시간이 없어요. CELPIP reading은 다 그래요. 두 번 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번 읽으실 때 중요한 정보 여러분이 좀 적어두시든가 하셔야 됩니다. 쪽지 주거든요. 헷갈리면 적어두세요. 간단해요. 그게 더 시간 아끼는 비결이에요. 나중에 앞으로 돌아가면 시간 오히려 모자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걸 꼭 해두시고 파트 원은 답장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그 본래 이, 이 피터에게 쓴 이메일에서 뭔가 좀 물어보거나 그런 내용이 나오면은 답장이 어떻게든 그게 답변이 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파트 원은 답장까지 있다는 거예요. 답장 문제 다섯 문제가 뒤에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열한 문제예요. 앞에 여섯 문제는 요 이메일 읽고서 독해하는 문제고 뒤에 다섯 문제는 그 답장 문제라는 걸 좀 꿰뚫으시고 보시기 바래요. 이런 형식도 아셔야 시험 볼 때 시간도 아낄 수 있고 빨리빨리 풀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거, 이거 어떻게 다 못 풀라는 걸 계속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Dear Peter, Peter. 자, Peter 한 다음에 I feel bad about not being there for my little brother's big day today. You are finally sixteen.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feel bad란 말은 어떤 뜻일까요? 이거 기분 나쁘다는 그 뜻은 아니에요. 그죠? Feel bad, 기분 나쁘다는 뜻보다는 좀 아쉽다는 뜻입니다. 좀 안 됐다 그런 말, 쓰- 우리가 그런 말 많이 쓰죠? I feel bad, I feel so bad. 어, 정말 안 됐다. 이런 말 때 쓰는 표현이 바로 feel bad예요. 기분 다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I feel bad. 아, 정말 나 좀 아쉽대요. 마음이 안 좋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요? Not being there니까 거기에 있지 못한 것이죠. Be는 존재하는 거니까 거기에 있지 못한 것 때문에 마음이 안 좋대요. 뭘 위해서? 내 어린 남동생의 big day, 큰 날. 오늘 오늘 내 남동생의 큰 날에 거기 있지 못한 것 때문에 내가 좀 마음이 안 좋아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하이픈 연결되지, 하이픈은 그냥 삽입된 내용이에요. 추가 내용입니다. 너가 마침내 열여섯 살이 됐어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두 사람 사이 관계 금방 이제 짐작이 됩니다. 어떤 편지입니까? 지금 누나가 남동생에게 쓴 편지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남동생의 열여섯 번째 생일날에 이렇게 쓴 편지라는 거, 이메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At last, at last, 마침내, 그죠? 마침내 you can learn to drive. 네가 이제 운전을 배울 수가 있게 됐어. 그렇죠? 캐나다는 대부분 열여섯 살에 운전 시작할 수 있죠. 열여섯 살. 저 옆에 알버타주는요, 열다섯 살부터 운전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알버타주 왜냐면 거기는 하도 그 길이 험하고 이게 차가 없으면 못 돌아다니는 데가 많아가지고 열다섯 살이면 벌써 L자 붙이고 운전할 수가 있어요. 알버타주는. 자, 마침내 네가 운전을 배울 수가 있어 한 다음에 You'll soon be receiving a package in the mail that will hopefully make up for my absence. 너는 곧 그러니까 we will be ing는 그냥 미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받게 될 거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아시겠죠? 그렇게 얘들은 그냥 미래를 갖다가 미래 진행형으로 많이 써줘요. I will be doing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냥 will receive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의미상 너는 곧 받게 될 거야. 뭘 받아요? 패키지를. 패키지, 그죠? 어떤 꾸러미, 소포 같은 걸 받게 될 겁니다. 우리가 소포라고 여기서 나왔지는 않지만 소포 영어로 뭐라 그래요? 소포하면은 parcel이라고 그러죠. Parcel, 그죠? Parcel이 영어로 소포입니다. Parcel을 콩을 보내달라 했더니 parcel 소포로 보내줬어요. 아시겠죠? <laughs> 그렇게 해보세요. 그래서 parcel, 콩을 좀 붙여줘. 한국에 콩 좀 붙여줘 했더니 parcel 소포로 보내줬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parcel이 소포입니다. 자, 어쨌든 그러니까 너는 어떤 짐꾸러미를 받게 될 것. In the